벌레야, 네 방송 보려고 치킨 시켰는데 옆집 할머니가 훔쳐먹을까봐 뼈치킨으로 시켰다. <laughs> 야! 옆집 할머니가 탐내면은 조금 어? 한 덩어리 드려라 씨. 어? 그거를 주기 싫다고 뼈치킨을 시켜먹네. 이 노래 이름 뭐냐고요? 캐논 변주곡이요. 어, 킬각. 응깃! 아씨! 야, 그걸 니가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나 올려주는 거삼? 오케이, thank you. 아, 최대 사거리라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오! 화염수류탄 킬도 해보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얘들아. 후! 박쥐 피해야 돼, 박쥐. 아, 잠시만요. 진짜 진짜 잠시만요.
공.
아! <laughs> 아이, 잠시만이라고. <laughs> 아씨. 좀비한테 잠시만이라고 한다 해도 좀비가 멈출 줄 아냐? 넌 다음에 야생곰 만나도 잠시만이라고 해라. <laughs> 야생곰은 씨, 흉포한 야생곰한테 물려 뒤지게 생겼네 이거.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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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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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빨리 올라와. 나를 올려다오 제발. 그렇지, 고맙다. 너의 희생은 잊지 않을게. 반드시 항상 기억할게. Remember forever. 다 잡았냐? 오, 좋았다 얘들아. 후. 사이코는 솔직히 말하면은 사이코 자체가 사기다 보다는 사이코 연막 받고 들어오는 애들이 세져가지고 사이코가 좋은 거지. 사이코는 서포터로 좋은 거지 사이코 단체 그 혼자서 좋은 게 아니야. 일반 좀비, 헤비 좀비, 밴시 좀비는 혼자서도 좋아. 사이코 좀비는 그거 걔 연막을 딱 펼쳤을 때 같이 들어오는 좀비들이 무서운 거지. 좀비크래 이거 원래 사이코 좀비 댐감 없어야 되는데 있어. 버그인 것 같아. 아!
오! 나 올려줄 사람? 나 올려줄 사람 있니? 저 인피니티 무제한 아니에요. 삼 일차예요, 삼 일치. 커스트 에스브이디 커스텀 이 새끼는 그냥 퉁퉁퉁 사우루임. 인정합니다. 대가리 노려볼까? 가버려! <laughs> 이게 영웅이지. 좀비를 전멸시키는 이게 영웅이다 이 말이야. 오버워치에는 최고의 플레이, 배틀그라운드에는 이제 보급, 카스온라인에는 영웅. 이게 이런 영웅 시스템 자체가 카스온라인 이런 건 선구안이야, 선구안 진짜. 이게 진짜 배틀그라운드 보급 시스템, 오버워치 뭐 최고의 플레이 시스템, 이거 그냥 그 메커니즘만 다르지, 아니 그러니까 메커니즘이란다. 그거 방식만 다르지 어떤 한 사람이 다른 독보인다는 메커니즘은 똑같거든요. 이게 굉장히 선구안이야 진짜. 다음 유튜브 영상 제목 영웅총 퉁퉁퉁퉁퉁퉁퉁퉁 쏴버렸. 뭐지? 대본이 유출됐다? 이 새끼 너 우리 방 대본 어떻게 알아낸 거야 이거? 이 새끼 내 머릿속에 들어왔는데? 내 머릿속에서 나가 지금 빨리. 이상하네. 공벌레 머릿속 들어가 보니까 야동, 딸딸이 이런 거밖에 없던데? 너도 쳐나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올려줄게, 내가 올려줄게. 어, 네가 올려줄 거야? 와, 내가 올려준 애가 좀비 됐어. 기다려봐, 내가 편하게 만들어줄게. 잡았네. 이러면 됐어. 내가 킬을 먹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몸이 좀 편해졌을 겁니다. 이러면. 야, 연막 때문에 뭐 보이질 않냐? 일단 보급품이나 빨리 먹어봅시다 한번. 뭐야 이 생퀴. 야, 여기 지원바람, 여기 지원바람. 밴시 좀비 있음, 밴시 좀비. 뭐야 저 새끼들 개무섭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아프게 해줄게. 장전 좀. 어어. 야, 저 밴시 왜 이렇게 안 죽니 저거. 아니 이거 밴시도 되게 단단하네 진짜. 내가 말했잖아, 밴시도 이거 애가 스펙이 좋다니까. 할머니 최후의 저항 터졌노? <laughs> 씨, 무슨 최후의 저항 터진 아트록스 마냥 안 죽는 거야.
에? 오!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뭐야 이거? 아니 야씨 왜 이래 이거? <laughs> 개 무섭네. 아니 왜 이러세요? 아니 착시 스킬 왜 이렇게 무섭냐? 애들이 막 뚜렛이 되는데 좀비들이? 아니 좀비들이 뚜렛이 되잖아요. 뚜렛. 응, 어, 아이 이러면서 나한테 달려오잖아. 졸라 기괴하네. 공포 아임공렛이라고? 음, 어, 아이, 어, 음, 아이, 십이 번. 어. 일곱 시 얼굴 공벌레 본인임? 닥쳐. 아오 수류탄 탄창 세트. 그래, 섬광탄 먹었으니까 트롤이나 하러 갈까? <laughs> 농담입니다. 섬광탄 먹었으니까 트롤 한 판 하러 가려 그랬는데, 어? 방장된 입장에서 트롤을 할 순 없잖아요. 후! 방금 이천 떴는데 헤드샷? 대박. 아무리 그 소년좀비 은신 키고 있었다 하더라도 데미지가 이천이 뜨네? 나 좀비 인데다 던졌어. 야, 좀비 인데다 던진 거야 나는 섬광탄. 나 내지 마라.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아 받고 싶다. 받고 싶어. 어, 어. 나 대지 마라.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야 근데 얘들아, 내가 피 다 까는데 왜 킬은 니들이 먹냐? 얼탱이 없네. 좀비다 좀비 있다.
우! 아, 이런. 양옆으로 이렇게 들어와 버렸네 좀비가. 엥? 오, 이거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오, 얘 봐라, 얘 봐라. 흔들어봐. 당장. 뭐야 이거? 가버렸! 내가 처리했어. 오이씨. 아니 빵댕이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괴물 들어오는 거 뭐냐 이거? 나이스. 막았나 이러면? 잠깐만, 곧 뚫릴 것 같아. 아, 공격이 안 나갔네. 오씨. 사방에 있네. 사방에 있어 그냥. 나이스. 사기 충전 좀 쌓으면서 좀비 잡으면 되겠다. 야, 저 일반 좀비 또 온다. 오 my God. <laughs> 씨발. 와. 방금 야 인피 이거 씨 첸샷 지렸다 방금.
Four, three, two, one.
와 진짜 헤비 좀비 이거 씨. 야, 너 그만 따라오라고. 아니 헤비 좀비 이거 씨 일로 와. 죽여버릴 테니까 그냥. 어? 일확 박아버리기. 어? 내 앞에서 다시는 헤비 좀비를 하지 말도록. 알겠나? 나는 헤비 좀비를 보면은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야. 진화했다. 야, 스킬 없을 때 가자. 와, 잡았네? 와, 나 그냥 죽을 뻔했는데 영웅이 쏴줘서 살았어. 어, 영웅아 고맙다. 네가 내 생명의 은인이야. 진짜 영웅이었구나 너. True hero. 아, 이거 착시 스킬 맞았네. 아우 씨. 일로와. 그렇지. 벌레야, 니는 한국에 좀비 사태 나면 진짜 조심해라잉. 누가 니 보고 헤비 좀비인 줄 알고 체인샷 꽂는다. 쳐나가라 이. 니 면상.
Six, five, four, Before. Don't mess it up, talking that shit. Only gonna push me away, that's it.
오! 영웅?
When you say you love me, that makes me crazy.
잘 한번 살려보자고.
Here you go again.
나 헤비 좀비 보면 못 참는데.
Don't go look at me with that look in your eyes.
뽕.
You really ain't going away.